조금 다른 이야기이긴 한데요. 요즘 미군이 점령군이다 이런 논란으로 총장님도 약간의 공방이 있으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지금 그렇게 생각하시는지와 또 그거를 또 반박한 이재명 지사가 반박도 했었는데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제가 우리 이 지사님의 대해서 어떤 공격을 하기 위해서 그 말을 언급한 건 아니고요. 같은 정치인으로서 또 각자의 어떤 철학과 세계관을 가지고 일을 해나가는데 어떤 분의 그 생각을 제가 공격하고 싶은 그런 마음은 없습니다. 그러나 이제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의 그 현안과 또 우리가 다가오는 미래를 어떻게 설계하고 구축해 나가야 될 건지를 현실적인 문제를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지금 이 우리 민주당 정부의 그 주요 인사들의 이런 그 역사관 내지는 그 철학이 이게 과연 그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큰 틀 안에서 저는 진보든 보수든 중도든 어떠한 그 생각도 이 자유민주주의라는 큰 틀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역사관이 과연 그 틀에 들어올 수 있는 건지, 만약에 거기에 들어올 수 없고 벗어나 있는 거라면은 이게 과연 대한민국의 현안을 해결하고 또 이 번영과 이 풍요의 미래를 설계해 나가는데 이게 과연 도움이 되는 역사관인지 거기에 대해서 지금 현실적인 문제를 저는 좀 짚어보고자 한 것이고요. 그리고 점령군이냐 아니냐, 이게 한국을 우리나라 국민들을 점령하려고 하는 거냐, 또는 일본의 일본군의 그 무장해제와 그 해산을 위한 일본군에 대한 일본의 북의 영토에 대한 북의 그 실효 지배하는 지역에 대한 점령이냐 하는 그런 역사적인 또 국제법적인 그런 논쟁을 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.